아, 구독자님 물었습니다. 물었어요. 물었어요. 물었어. 물었어. 몇 마리야, 몇 마리야. 오, 오늘 몇십 마리째입니다. 오, 떨어지고 막. <laughs> 아니, 고기를 잡으려면 이렇게 잡아야지. <laughs> 아유, 저도 옆에 사장님이 카드 채비 하나 주셔가지고 청어낚시 오늘 재미 들렸습니다. 재미 들려. 여러 마리 잡혔네요. <laughs> 엘치에스알에 재밌습니다. <laughs> 오, 몇 마리야? <laughs> 몇 마리야, 몇 마리? <laughs> 싹쓸이. 어, 입질 왔다는 잠깐 방송 찍고 있는데 <laughs> 입질 왔다고 지금 보고 있어요. 어, 공기 청어 갑자기 생활낚시로 바뀌어가지고 아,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에, 청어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청어. <laughs> 청어 한 마리. 에, 입질 요란하게 청어 한 마리 했습니다. 어, 대변항에 와서 어, 낚시를 하기 전에 에, 점심을 또 먹으려고 합니다. 어, 이 식당 이름은 대변항에 있는 막내야라는 식당이고, 오늘 그 점심은 어, 아구탕을 시켰습니다. 아구탕을. 그래서 한번 또 맛있게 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헬 취했어요. <laughs> 청어를 카드 채비해 가지고 지금 수백 마리 잡고 있습니다. 지금. <laughs> 아, 옆에 계신 우리 사장님하고 저하고 카드 채비를 빌려주셔가지고 잡다 잡다 보니까 한 쿨러를 잡아버렸대. <laughs> 아, 이거 재밌네요. 재밌어요. 잡다 보니까 대변항에서 아주 신나게 낚시하다 보니까 한 쿨러를 잡았습니다. 이런 건 뭐 젓갈도 잡고 말려가지고 국물로 내서 드시고 하셨습니다. 아이고, 재밌었습니다. 아, 그 부산에 또 놀러 와서 우리 브로캠핑의 김 대표가 또 소개를 해줘가지고 대변항 갯바위에 한번 와봤습니다. 아, 조사님들이, 부지런한 조사님들이 어마어마하시네요. 거기 갯바위가 엄청나네요. 와, 뭐 빼꼼한 틈이 없어요. 사람들이 다 있어요. 어, 이게 대변항, 어, 소변항 아닙니다. 조금 <laughs> 이름이 <laughs> 그러긴 합니다만, 그냥 대변항에서 한번 오늘 갯바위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치에스리. 아, 갯바위 자리 잡고 우리 성하군이 밑밥 개고 있습니다. 하나하나씩 또 잘 배우고, 워낙 차분하게 또 일할 때는 잘하는 친구라서 오늘 또 즐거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저는 이제 채비해 가지고 우리 성아 동생 채비해주고 또
안녕하십니까.
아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좌우로 조사님들 좀 계시고요. 뭐 여기 아까 이름을 참 잊어버리기도 힘들어요. 대변항이라고 하는데 기장에 아, 찌를 띄워놓고 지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 성하고는 몇 번 입질을 받았어요. 그래서 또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 최서리. 야, 오늘도 어, 갯바위에 한번 나와봤는데, 아, 오후에 좀 파도가 죽는다 그래가지고 감성돔을 한번 쳐보려고 하는데 어제보다는 많이 잦아졌어요. 그런데 아직은 이렇게 파도가 굉장히 세네요. 아, 뭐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아, 저에게는 뭐 충분히 힐링이니까 너무 좋습니다. 아, 바다 하면 채사래 아닙니까? 예, 헬 채사래. 어, 다시 대변항으로 와가지고 항구로 들어왔습니다. 아까 그 갯바위에는 너무 음, 파도가 쳐가지고 와서 청어하고 학꽁치 낚시 <laughs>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파도가 너무 많이 쳐가지고 지금 이쪽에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청어가 접근하면 금방 죽는데 한번 촬영해 보려고 물에다가 넣어가지고 어이구 학꽁치하고 청어하고 또 많이 잡았네요.
쭈유, 쭈유, 쭈유가 좀 들어간 우동 국물입니다.
이게 아, 그 국물이야. 이게 여기 지금 아, 김 대표가 아, 오자 그래가지고 족발집을 한번 와봤습니다. 그랬더니 와인도 아, 들고 와서 포르크 차지 없이 이렇게 먹으라고 해가지고 아, 이태리 와인 발폴리첼라 한 병 들고 왔고요. 그 이제 메인 나오기 전에 메인 나오기 전에 이제 국물이 먼저 나와서 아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수도 있고. 우리 프로 캠핑 김 대표가 소개해줘서 한번 와봤습니다. 아, 족발이 나왔는데요. 반반 족발을 시켰습니다. 우리 김 대표 잘 나오는데 <laughs> 와가지고 일반 족발하고 냉채 족발, 거기에 또 국물까지. 와인은 발폴리첼라. 발폴리첼라 마셔보니까요, 어, 과실에 짙은 풍미가 있는데 알코올 볼륨은 십삼 도예요. 농익은 그 산딸기라든지 체리 맛이 나는데 저는 어, 둥글게 느껴지는데 우리 김 대표는 또 아, 이게 향미가 세다고. 뭐 하여간 저는 그렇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족발하고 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어, 먹어볼게요.
Good job!